오,
세팅에 혹시 막 2인, EP 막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?
아니요?
없네.
이거 한번 해보실래요?
할대로. 오케이.
아, 이거 알파고라고 그 오목계 알파고거든요?
근데 이게 원래, 아, 근데 얘 이렇게 놓는 거 보니까 이거 알파고 아닌데? 아닌가? 아, 나 저도 오목 막 잘하는 게 아니어가지고.
그리고 혹시 다음에 뭐 같이 할 일 있으면 제가 그때 꼭 컨텐츠 짜서. 네, 오늘은 그런 생각보다 자고 싶습니다. 빨리, 빨리 이게 꿈이었으면 좋겠어. 졌는데?
왜요?
이걸 백돌이 어떻게 이기지?
근데 이거 막다 보면 이기는 거 한두 개씩 나오잖아요, 원래. 아닌가? 원래 오목은 항상 막다 보면 이기던데?
어? 에이, 이거는
왜요?
어?
아, 이거 쌍사면 안 되나? 된, 아, 근데 막히구나. 육목 안 되잖아요.
그쵸. 육목은 안 되죠. 어, 끝났네, 이러면? 아, 이거 저도 이길 것 같은데? 저 한번 해봐도 돼요?
아, 그리고 그냥 너무 쉬운데, 이거? 얘가 이상한데?
제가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
그러니까 이게 원래 렌줄인가?
아, 이거 플레이백이구나.
그거, 원래 그거 하면 흑은 3344 육목이 안 될 거예요, 아마. 예. 원래 그거 없으면은 흑이 99.9%인가 이겨가지고, 예, 3344 육목 다 안 될 거예요, 아마.
어.
어, 이거 아까랑 똑같은데? 두는 게? 따라쟁이?
아유, 필승법이 있어가지고.
아, 진짜로요?
아, 잘하네. 얘가.
또 뭐가 필승법인데요?
거의 이겼잖아요, 지금.
좀 불리한 것 같은데?
엿다 놓는 게 맞죠.
저 같으면 반대쪽에 놨을 것 같은데? 이러면 너무 불리하잖아요.
어?
아니, 끝났잖아요. 아, 아니네.
왜? 안 끝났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아, 그러면 진짜 끝나는 거잖아요?
어? 와, 상대 잘하는데? 역시 알파고 답네. 방풀이네, 저거.